세라젬 하고 싶어?
어. 딸 10분 끝.
딸기 씨만 끝?
세배.
세라젬 하고 싶어.
세배 포포포.
세라젬 하고 싶어.
세배 세배.
세배하고 싶어.
어.
세배해보세요. 준우 세배할 수 있어? 어이구, 세배.
이셔 이셔.
이렇게 인사하는 거지, 이렇게.
베비지 이셔 이셔.
마비 집에서 인사 이렇게 했어.
응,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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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세배 이셔.
그렇구나. 엄마 아빠한테 세배했어.
가자 가자.